할렐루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 이름 그대로 포근한 교회 와서 여러분 같이 예배드리게 되어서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늘 아, 포근한 교회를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목사님께서 이렇게 아, 초대해 주셔서 말씀을 나누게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여러분 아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어릴 때는 나보다 중요한 사람이 없고 나이가 들면 나보다 대단한 사람이 없습니다. 늙고 나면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또 돈에 맞춰서 일하면 직업인이 되고 돈을 넘어서 일하면 우리는 소명으로 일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아, 집은 좁아도 어, 살 수가 있지만 사람 마음이 좁으면 같이 못 사는 것 같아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에 도전하지 않으면 내 힘으로 갈 수 없는 곳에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사실 어, 나를 비욘드 넘어서야 아, 이곳을 떠나고 또 어딘지 나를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자기와의 싸움에서 encounter power에서 이겨야만 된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아, 지옥 만드는 법은 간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미워하면은 이것이 지옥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천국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가장 사랑하면 이것이 천국이 됩니다. 아, 아, 상고를 겪어야 새 생명이 나타납니다. 아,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아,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면서 sanctification으로 성화됩니다. 열매가 맺혀서 어, 꽃분이가 나고 열매가 맺혀서 시간이 가면 열매 맺히시니 어, 우리 신앙생활도 어, 열매를 어, 꽃이 피고 또 열매 맺히고 익어가는 그것이 바로 어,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나이가 점점점 들면 들수록 많이 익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젊었을 때는 모든 걸 accept 하지 않다가 나이가 들면 많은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가 온 뒤에 산 위에서 물이 졸졸 내려오면 아, 깡통도 내려오고 어, 또 종이 조각도 내려오고 그러면서 어, 소리를 막 냅니다. 땅, 땅 소리 내면서 통통 소리 내면서 냅니다. 그 물들이 모여 모여서 큰 호수로 큰 바다로 가면 거기에는 모든 것이 세상의 모든 것을 accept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마음이 될 수 있듯이 나이가 들면 그렇게 maturity 성숙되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사랑으로 반응하고 예수님의 용서에 용서로 반응하면서 나를 예수님의 통치 아래 아, 받아들일 때 그렇게 모든 것을 accept 할 수 있는 넓은 아량의 마음을 가질 수 있다. 아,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집에 아, 아, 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권총을 어, 거누고 어, 모든 사람이 에, 손을 들으라 하니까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모두가 일어서서 벌벌 떨면서 두 손을 들었는데 그 집 어, 주인 되는 사람은 한 손만 딱 들어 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강도가 못다 못마땅해서 가까이 가서 두 손 들으라고 했더니 주인이 하는 말이, 강도 선생님, 저는 아, 한쪽 팔이 너무너무 아파서 아, 심한 신경통이 있어서 한 손은 들 수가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강도가 또 하는 말이, 사실은 나도 역시 왼쪽 팔이 한쪽 팔이 신경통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너무 심해서 회사에서 퇴직을 당하고 할 일을 못 찾다가 헤매다가 어째다가 강도가 되어서 어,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둘이 앉아서 서로 신세 타령을 <laughs> 했습니다. 이것을 동병상련이라고 하는 겁니다. 두 어색한 사람이 아니 만나서 안 될 사람이 만나서 같은 문제를 놓고 서로 이야기 sharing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성경도 보면 두 어색한 사람이 서로 미팅을 합니다. 아니 어쩌면 서로 만나서 안 될 사람들입니다. 아니 일생 동안 한 번도 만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러한 사람이 두 사람이 서로 이게 만났어요. 고넬료라 하는 사람은 로마의 장교입니다. 로마 군인이 유대 땅에 들어왔어요. 아, 사실 말하면 점령군 장교가 또 그 장교는 또 백부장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자리에 어, 그 자리에 있는 것이에요.
왜 이 사람이 유대 땅에 왔을까요? 점령군 장교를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저 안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그 사람이, 어, 그런 사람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어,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고넬료와 이렇게, 에, 만납니다. 어, 피점령지에 초라한 보잘것없는 어부입니다. 그거 평면이에요. 사회적으로 말하면 아주 사회적으로 낮은, 낮은 사람이죠. 어, 고넬료와 베드로, 이건 이야기가 좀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만 만날 이유도 없고 어쩌면 평생 안 만났으면 좋겠다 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두 사람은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아, 유대 사람들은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참 어렵지만 어, 어, 종교적으로는 아주 우월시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우리는 어려운 고난길을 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너 같은 우상 섬기는 사람들과는 질적으로 다르다. 종교적 우월감이 있었습니다. 이런 두 사람이 서로 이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한 가지 느끼는 관심이 있어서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첫째는 두 사람이 다 하나님을 리스펙를 합니다. 베드로 물론 하나님을 경외하고 특별히 로마 사람인 이 고넬료도 정치적으로는 이 땅을 지배하고 있지만은 종교는 유대 종교가 옳다고 생각했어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아, 피점령 국가의 종교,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coughs> 온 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을 구제하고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clears throat> 이 기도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어, 서로 만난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서로 통하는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영적으로 이 통한다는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부부가 우리는 올해 이제 한 사십 년 같이 살았습니다만 제가 뭐 이렇게 찾으면은 어, 주보 찾는 줄 알고 남은 모르지만 주보를 다 갖다 줘요. 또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성경, 아, 성경책 막 이렇게 몇 페이지 찾는 게 아니냐고 다 갖다 줘요. 어떻게, 어떻게 아느냐고요. 오래 살다 보면 행동을 보면 다 알듯이, 아, 기도하는 사람도 보면 영적으로 inspiration으로 어, 서로가 영적으로 통할 수가 있어요.
아, 고넬료도 기도하는 사람이고 베드로도 기도하는 사람인데 기도하다가 아, 고넬료라는 사람은 얼마나 경건한 사람이냐 하면 오후 세 시에 시간을 딱 정해놓고 기도하는데 환상을 봅니다. 어, 피장의 저 집에 가면 어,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는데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어, 베드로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clears throat> 어, 그 이방인 사람을 불, 부르라는 거예요. 아, 그 사람 오늘 상종도 하지 않은 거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깨끗하다 한 것을 네가 그렇게 어떻게 생각하느냐? 내가 깨끗하다 했는데 네가 속되다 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 환상을 둘이 이제 만납니다. 그래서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이제 청해서 말씀을 들으려고 청합니다. 그래서 내가 왔는데 왜 나를 불렀습니까? 라고 본문에 나옵니다. 아, 그럴 때, 아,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나는 장면을 우리 생각해 보면 만났을 때 고넬료는 장교입니다. 고넬료는 어떻게 오늘 본문에 보면 넓적 엎드려서 막 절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면 오늘 본문에 아이고 일어나십시오. 저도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점령 국가의 장교가 피점령 국가의 초라한 어부에게 납작 엎드려서 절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경외하는 이 베드로, 고넬료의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가 기도하지만 베드로는 말씀을 전하지만 영적으로는 서로 충만해 있었습니다. 말씀을 어떻게 전했느냐 보면 아, 베드로는 아람어로 막 설교를 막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고넬료는 헬라어를 사용하는 그러한 어, 나라였었는데 어, 아람을 모르잖아요. 그런데 아, 아람어로 막 성경 어, 설교할 때 말씀 전할 때 아랍어에 어, 어, 헬라어를 사용하는 고넬료 가족 모든 사람들이 다 understanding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한 영이시거든요. 아, 지금도 어, 예루살렘에 가면 이천 년 전에 베드로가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했다고 하는 허름한 어, 집이 있습니다. 아, 그 집은 지금도 이천 년 동안 바닷가에 그렇게 묵묵히 서 있다고 합니다.
어, 하나님 뜻 안에서 서로 만나게 되고 서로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고집이 있고 자기만이 옳고 남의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어요. 마치 남의 말을 안 듣는 것이 자기 존재가 사는 것으로 생각을 해요. 애들까지도 막 그래요. <clears throat> 어느 목사님 아들이 좋은 의과대학에 다니는데 담배를 피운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피우지 말라고 그랬대요. 근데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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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목사 아들이 어, 담배 피우면 그 목사 아버지인 이 나는 어, 목회를 하면서 어, 교회에서 주는 사례비를 월급을 받고 있는데 그 돈으로 네가 담배를 피우면 네가 되겠냐. 아들을 타일렸습니다. 그랬더니 이 녀석이 하는 말이 그건 내가 알바이, 알바해서 번 돈입니다. 알바해서 이제 담배를 샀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건 아버지 돈이 아닙니다. 목사들이 피우면 그러니까 하는 말이 아버지, 아버지는 심리학을 전공했다면서요. 그러면서 목사 아들이니까 피워야 됩니다. 이걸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목사 아들이니까 피우지 말라. 피워야 내가 살지. 그냥 순종하면 내가 주, 어, 죽어 없어지잖아요. 반항이 자기 존재를 세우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현대의 오늘날의 문제입니다. 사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수하면 내가 죽고 아니요 하면 사는 줄로 아는 청개구리 체질이 오늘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모든 사람이 자기 중심적으로 다 살아가요. 어, 그리고 반항을 합니다. 어느 누구 말도 듣질 않습니다. 근데 신앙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신앙, 어, 신앙적 인격은 하나님 앞에 어, 우리가 바로 서 있는 것이 하나님 임재 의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께 순종해요. 또 기도하고 응답을 받고 비로소 오늘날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것이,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주님을 사랑, 어, 주님을 사랑하, 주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에 감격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잖아요.
그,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이고 기독교인이에요. 그래서 주께 하듯 하라. 주인에게 하듯 하고 주인께 하듯, 아내에게도 주인께 하듯, 남편에게도 주인께 하듯, 주님을 대하듯이 이웃을 대하라. 항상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께, 주님 앞에 또 말하고 또 행동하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함부로 농담하지 않습니다. 함부로 또 말하지를 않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하는 헬라의 유명한 대왕이 있죠. 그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풍부한 상상의 또 그는 소유자였습니다. 동서의 세계를 하나로 만들려고 그렇게 했어요. 큰 꿈을 가지고 헬라를 떠납니다. 그 다음에 떠날 때에 국고를 열어서 왕의 창고, 차고를 다 활짝 열어서 그 보화를 오랫동안 모아두었던 금은 보화를 아, 군인 장교들과 그 식구들에게 다 나눠주었어요. 어, 귀중한 보화를 다 나눠주고 어, 창고가, 창고가 텅 비게, 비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라의 살림을 맡아보는 분들이 깜짝 놀라서 이렇게 왕의 창고가 비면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나라의 살림이 어떻게 됩니까? 왜 이렇게 하십니까? 그리고 말할 때 알렉산더 대왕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나만이 아는 보물이 있다. 나만이 아는 보물이 있다. 그것은 희망인데 손에 쥐는 것을 보고 사는 사람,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사는 사람, 그것은 수준 이하입니다. 적어도 사람답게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것을 봅니다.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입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됩니다. 나에게는 남이 못 보지 못하는 그러한 비전이, 희망이 보입니다. 그리고 헬라를 떠났어요. 아, 지도자, 아, 참된 인간상, 우리가 각자 살면서 우리의 참된 인간상이 무엇일까? 사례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는데, 아, 내 이름 석자, 이 땅에 살면서 아, 남에게 인정받는 거 참 좋지만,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께 우리에게 명하신 그 뜻을 행하는 자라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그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날 오늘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고넬료라는 사람은 제 생각에는 이방인으로 경건한 경건의 아주 어, 경건을 어, 성, 하나님을 잘 어, 섬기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 집으로 더불어 어, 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구제하고 시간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참으로 경건의 대표자입니다. 아, 구제라고 하는 말은 참 쉬워도 참 어렵습니다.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내가 쓸 것을 쓰지 아니하고 이렇게 남을 베푸는 것. 어, 그는 자기 신분이 로마 군인이라고 하는 자기 신분 또 우월감도 다 극복해 버렸어요. 어, 또 베드로를 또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는 초라한 어부입니다. 아, 인간으로 볼 때는 그 상대가 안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아, 그런데 고넬료, 어, 어, 고넬료는 베드로를 만나는 순간에 하나님을 대하듯이 대하고 하나님이 보낸 자로 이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발 앞에 엎드려 턱 엎드려 절했다. 발 앞에 엎드린다는 것은 이건 신에게 드리는 경례이거든요. 사람 앞에 엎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건 그냥 엎드려서 쭉 피면서 그냥 어, 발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아, 이 장면을 생각해 볼 때 베드로는 아, 빨리 일어나라고, 나도 사람입니다. 어떻게 저를 했길래 나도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까? 베드로가 눈앞에 있지만 베드로를 본 게 아니에요. 고넬료는 베드로 뒤에 있는 하나님을 그는 봤거든요. 그걸 보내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렇게 쭉 엎드리는 것이에요. 기도의 응답으로 보내주신 분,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기도에, 아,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하여 내게 보내신 분, 어, 그렇게 어, 고넬료는 베드로를 그렇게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이 자리에 우리도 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가 친척까지 다 모아놓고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라고 고넬료는 베드로 앞에 고백을 합니다. 당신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듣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이 시간에 다 하나님 앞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저희들은 학생들이 모이는 학생 예배입니다만 어떤 이 말씀을 어떤 설교할 때 학생들은 막 핸드폰도 막 보기도 하고 뭘 하기도 해요. 아, 판단은 막, 막 나름대로 막 해요. 이게 순종을 하라 하면 먼저 순종을 하고 말씀을 드려야 말씀이 참 오는 것 같아요. 그 백 퍼센트로 어, 마음이 들, 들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말하면 핸드폰을 다 주머니 넣고 이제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을 이제 하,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입니까? 그런데 오늘날 교인들은 막 가만 보면, 어, 그 중에 애들은 팔짱을 끼고, 어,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냥 한쪽 귀로 흘려서 한쪽 귀로 들려버리고 그냥 듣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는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분을 앞에 놓고 이제 말합니다. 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무슨 말씀이든지 저희가 다 듣겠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임하니라. 방언이 터져서 베드로의 말을 모두가 알아게, 알아듣게 돼요. 다 알아듣게 돼요. 통역 없이 알아게, 알아듣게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 장을 이방인 오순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아, 여러분, 아, 아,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신앙을 너무 추상화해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응답을 경험하면서도 항상 만족하지 못해요. 아, 어, 고넬료라, 고넬료는, 어, 그는 아주, 어, 구체화했어요. 베드로를 영접하는 것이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요, 베드로의 말씀을 듣는 것이 주님 말씀 듣는 거라고, 베드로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라고 그는 구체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어, 지금, 어, 내가 지금 뭐, 어, 뭘 해야 됩니까? 오늘 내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일입니다. 구체적이고 아주 현실적인 Here am me. 하나님 나에게 지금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하면 순종하겠습니다. 야곱, 야고보서에 보면 먼저 하나님께 순복하라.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럼 너희를 피하리라. 먼저 priority, 먼저 하나님께 순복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자세입니까? 구체적으로 깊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믿음의 사람은 모든 사건이 아, 주의 손 안에 있고 모든 역사가 주의 섭리 속에 있고 <clears throat> 내가 만나는 일, 내가 듣는 일 전부가 아, 기도 응답 속에 있다는 것이에요. 아, 저희는 이제 아, 유, 유타에서 이곳에 와서 아, 목사님을 만나 뵈면서 하나하나 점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귀한 목사님을 통해서 또 저희의 갈 길을, 저희들의 인도를 어떻게 하나님이 하실 것인가, 참 앞으로의 역사가 참 궁금해요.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원해요. 아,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 앞에 있으면, 말씀 앞에 순종하면 그 말씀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내 길은 내 길을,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할 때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는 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 시간 각자 성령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